대비마마시라면 무언가 알고 계신 것이 있을 듯하여.
지금 날 의심하시는 것입니까?
누가 시킨 짓인지 바른대로 고한다면 내 목숨만은 살려줄 것이다. 중전도 같은 증상이었다.
그 수살귀는 악착같이 태중의 아기를 노리고 있다. 네 아들놈을 대신 내줄 테니.
강해. 몸이 무겁다.
결국 살해당하고 말았어. 칼을 쏜 귀신을 잡는 것. 이리 시간을 지체하다 여리가 죽는다. 풀 방법은 오직 하나뿐이다.
귀궁 6화의 마지막은 다시 한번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충격을 안겨주며 마무리되었습니다. 팔척귀와의 첫 대결이 끝난 줄 알았던 전개는 중전의 태아를 노리기 위한 새로운 존재 수살귀의 등장으로 또다시 악귀와의 전투 국면을 예고하게 되었죠. 6화에서 수살귀는 중전의 침소를 어지럽히고 심지어 그녀의 몸에 위협을 가할 정도로 강력한 존재로 묘사되었습니다. 여비와 강철은 이 수상한 기운의 정체를 추적하게 되었고 결국 강가에서 벌어진 격렬한 전투 끝에 여비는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되었으며 강철 역시 수살귀의 힘 앞에 제압당하고 말았습니다. 7화는 바로 그 다음날 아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궁 안은 어지러웠습니다. 여비는 아직 의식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채 뜨거운 열에 시달리고 있었고 중전 또한 원인을 알 수 없는 고열과 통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궁인들은 불안에 떨었고 대비마마는 침묵한 채 자신의 거처에 앉아 있었습니다. 임금은 그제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여비와 중전이 같은 시점에 병을 얻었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됩니다. 궁의 내의원들은 이 상황을 감당하지 못했고 임금은 결국 강철에게 직접 이 상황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강철은 고민 끝에 수귀의 존재에 대해 임금에게 설명합니다. 수귀란 물속에 깃든 악령으로 억울하게 죽은 자의 혼령이 형체를 지닌 존재이며 이들이 어떤 경로로 궁까지 들어왔는지 확인하려면 반드시 그 기원을 추적해야 한다고 강조하죠. 그때 여비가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녀는 중전의 처소를 다시 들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꿈속에서 계속해서 침소 아래의 물길과 이어진 통로가 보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임금은 즉시 대비마마의 처소를 포함해 모든 궁 내 하인을 조사하라고 명을 내립니다. 한편 대비마마는 조용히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중전이 점점 약해질수록 자신의 복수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죠. 풍산은 여전히 궁 안 어딘가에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고 그는 이미 여비와 강철이 수귀를 쫓아 강가까지 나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풍산은 한 항아리를 꺼내며 중얼거립니다.
이번엔 수귀보다 더한 것을 보내야겠군. 그가 꺼낸 것은 흙으로 만든 인형이었고 그 인형 안에는 또 다른 악귀의 조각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여비는 자신의 몸에 생긴 상처가 단순한 외상이 아니라 수귀의 물을 마신 결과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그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원한이 담긴 기억의 잔재였으며 그 물을 삼킨 자는 그 기억에 잠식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그녀는 밤마다 반복되는 악몽 속에서 중전이 자신의 아이를 안은 채 울부짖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의 끝마다 항상 자신이 어릴 적 무당이었을 때 봉인했던 어떤 존재가 고개를 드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강철은 그런 여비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내가 이겨낼 수 있어? 그 봉인을 다시 열어야 할 때가 왔는지도 몰라. 여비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강철을 바라보았고 그 순간 강철의 눈동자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세상에 머물고자 하는 이유가 이제 그녀라는 사실을. 궁 안에서는 동시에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임금의 명을 받은 근위대가 상궁 몇 명을 체포하게 되는데 이들은 모두 대비마마의 측근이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울면서 진술합니다. 우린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병풍 안에 항아리를 넣으라고 하셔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임금은 진노합니다. 그는 자신의 피부치인 중전과 원자, 그리고 여비까지 위협한 이 사태를 그냥 넘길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결국 대비마마를 직접 대면하게 된 임금은 그녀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왜 이러십니까? 아들을 잃으신 고통은 알지만 그 죄를 멀쩡한 사람들에게 돌리시는 것은? 대비마마는 침묵한 채 손에 든 찻잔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합니다. 전하, 전 왕실을 위해서 움직인 것뿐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누가 그 아이의 운명을 보장할 수 있습니까? 그 말에 임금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한편 강철은 자신의 동생 비비를 다시 찾아갑니다. 그는 여비에 대해 그녀에게 느끼는 감정이 단순한 보호 본능이 아님을 깨달았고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비비에게 털어놓습니다. 비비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말합니다. 형, 넌 인간보다 더 인간답게 살고 있어. 그 말에 강철은 고개를 떨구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지? 그리고 그 웃음 속엔 가슴 아프고도 따뜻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여비는 다시 중전의 침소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수살귀가 남긴 잔여한 기운이 침소 어딘가에 여전히 남아있을 것이라고 직감하고 있었죠. 처소 안은 고요했지만 여비가 비계를 들어 올렸을 때 그 안에서 부서진 해골 조각이 나왔습니다. 그 해골은 단순한 유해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 남은 잔기운이 방 전체에 퍼지고 있었고 여비는 그것이 바로 풍산이 말했던 항아리 속 해골임을 알아챘습니다. 그것은 악귀의 본체가 아닌 소환을 위한 그릇이자 매개체였던 것이죠. 그 순간 침소 한켠에서 공기가 일그러졌고 어딘가에서 습한 기운이 배어나왔습니다. 여비는 즉시 강철을 불러들이고 둘은 조심스럽게 그 흔적을 쫓기 시작합니다. 흔적은 침소 아래 작은 배수로로 이어졌고 그들은 그 길을 따라 다시 강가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강가의 공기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이전에 싸웠던 수살귀의 기운이 여전히 떠돌고 있었죠. 강철은 조용히 부적을 꺼내 한 장씩 바람에 날리듯 던졌고 그 부적들이 물 위에서 타오르기 시작하며 수면 아래의 기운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수살귀는 예전보다 더 어두운 기운으로 모습을 드러냈고 이번엔 이전보다 훨씬 더 분노에 찬 형체였습니다. 강철은 즉시 전투태세를 갖추고 여비는 그녀가 기억하는 마지막 무당의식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이전보다 훨씬 상황이 복잡했습니다. 수살귀의 기운은 단순한 악귀가 아니라 왕실 내부의 누군가의 명령에 의해 강화된 흔적이 있었던 것이죠. 여비는 순간 수살귀가 단순한 귀신이 아닌 악귀로 변환 중인 존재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 말은 곧 이 수살귀는 자신을 넘어 또 다른 존재로 진화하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전투는 치열하게 이어졌습니다. 수살귀는 강철의 공격을 흡수하듯 삼켜버렸고 여비가 던진 야광주는 수면 위에서 소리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여비는 수살귀에게 팔을 잡히게 되었고 수귀의 입에서 나온 물이 그대로 여비의 얼굴에 뿜어졌습니다. 그 물은 단순한 액체가 아니었습니다. 기억, 공포, 원한의 집합체였고 그것이 여비의 의식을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철은 미친 듯이 달려들었고 수살귀의 팔을 끊어내려 했지만 그 힘은 상상을 초월했으며 결국 강철마저 목을 물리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여비의 눈동자가 다시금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속삭이듯 중얼거리며 어릴 적 배웠던 무고의 마지막 주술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주술은 소리 없는 주문이었고 강철의 귀에 들려오는 건 단지 북소리 같았습니다. 순간 여비의 손에서 붉은 기운이 피어오르며 수살귀가 비명을 지르듯 소리를 냈고 그 기운에 밀려 수살귀는 수면 아래로 급히 도망쳤습니다. 그들이 물 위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는 사이 강가 저편 어둠 속에서 또 다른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궁에서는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중전의 상태는 여전히 불안정했고 내의원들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열병의 반복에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임금은 여비와 강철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점차 대비마마에 대한 의심을 더 강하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궁 내부에 있던 한상궁이 몰래 중전의 처소에 접근하려다 근위병에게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저항하지 않았고 붙잡힌 뒤에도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곧 밝혀진 사실은 그녀가 대비마마의 밀명을 받고 중전의 침소 아래 숨겨둔 또 다른 매개체를 회수하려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사실에 임금은 더 이상 참지 않았고 궁 전체에 대한 대대적인 수색을 명하게 됩니다. 동시에 비비는 강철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수기와의 전투 소식을 들었고 그 과정에서 여비가 중대한 상처를 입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비비는 조용히 말합니다. 그 아이, 점점 봉인을 깨고 있어요. 강철은 그 말의 의미를 곧바로 이해합니다. 여비가 기억해낸 주술. 그것은 단순한 굿이 아니라 예전 자신이 보았던 전설 속 혈무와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혈무란 자신을 희생하여 악귀를 물리치는 가장 고대의 방식 중 하나였으며 한 번 사용하면 영혼이 깃든 무구가 사라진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비비는 묻습니다. 그 아이가 그런 선택을 하게 된다면 형은 막을 수 있나요? 강철은 말없이 고개를 떨굽니다. 그녀를 지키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더는 그 봉인을 사용하지 않게 만드는 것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궁 임금은 여비와 강철이 돌아오자마자 즉시 중전의 상태를 그들에게 설명합니다. 여비는 중전과 눈을 맞추며 조용히 침상에 앉고 그녀의 손을 잡은 뒤 고개를 끄덕입니다. 우리가 찾아낸 그 존재가 아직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강철은 말없이 부적을 꺼내 중전의 침상 위에 하나씩 붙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준비는 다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궁의 기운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중전의 침상 위에 붙여진 부적들이 하나둘씩 바람도 없는데 흔들렸고 여비는 그 떨림을 단번에 감지해냈습니다. 오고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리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전의 몸은 여전히 열에 시달리고 있었고 그 열기 속에서 태아의 움직임조차 불규칙해지고 있었습니다. 강철은 침묵한 채 부적 주위를 돌며 호흡을 가다듬고 기운을 정리했습니다. 그 순간 문 바깥의 공기가 뒤틀리며 누군가의 기척이 서서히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존재는 수귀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수귀였던 무언가가 다시 진화한 혼귀에 가까운 존재로 변한 것이었습니다. 그 형체는 인간의 모습이면서도 인간 같지 않았고 입가에서는 짙은 어둠이 흐르며 침상 안으로 침투하려 들었습니다. 강철은 즉시 움직였습니다. 그는 혼귀의 앞을 막아섰고 손바닥에서 검푸른 기운이 뻗어나가며 맞섰습니다. 그러나 혼귀는 강철을 밀쳐내며 중전의 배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 순간 여비의 눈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녀는 봉인되었던 무고의 마지막 기술, 혈혼결계를 펼치며 중전의 침상 주위를 붉은 실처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계는 자신의 영혼을 일부 떼어내어 공간에 녹이는 방식으로 악귀를 속박하는 기술이었고 과거에도 단 한 번밖에 사용되지 않았던 기술이었습니다. 혼귀는 그 결계에 걸려 몸을 비틀었고 침소 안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계는 오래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여비의 몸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강철은 그녀의 기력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침소 문이 열리고 비비가 등장합니다. 그녀는 더 이상 소녀의 모습을 한 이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반은 인간, 반은 이무기의 형상을 유지하며 단단한 기운으로 방 전체를 감쌌고 혼귀의 움직임을 한 번 더 막아냅니다.
여기서 멈춰. 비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분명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강철과 눈을 마주친 뒤 형을 대신해 마지막 결계를 완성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순간에 삼각결계를 형성하며 혼귀를 병풍 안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결계 안에서 혼귀는 고통에 몸부림쳤고 결국 산산조각이 나듯 기운이 흩어졌습니다. 그 순간 침소의 등불은 꺼졌고 궁 전체는 짧은 정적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곧 여비가 쓰러집니다. 그녀의 몸은 얼음처럼 차가웠고 강철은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뺨을 감쌌습니다. 여비, 이제 끝났어. 버텨줘. 그의 목소리는 다급했지만 그 안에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희미하게 떨리며 작은 숨소리를 냈고 그 작은 움직임에 강철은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음 날 궁은 다시금 평온해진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중전의 상태는 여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태아는 미세하게 움직이고는 있었지만 안정된 상태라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임금은 다시 강철과 마주 앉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일의 끝은 어디입니까? 그 물음에 강철은 고개를 들어 대답합니다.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전하. 지금까지는 외부의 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궁 안의 것들입니다. 그 말은 곧 대비마마와 풍산, 그리고 그들의 뒤에 도사리고 있는 또 다른 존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한편 대비마마는 침묵한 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풍산은 그녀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말없이 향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 향은 특별한 무언가였고 그 연기 속에서 붉은 그림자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풍산은 속삭입니다. 이제 그 아이의 혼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그 어머니의 차례입니다. 대비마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모든 건 다시 돌아와야지. 그녀의 눈빛엔 슬픔인지 분노인지 모를 감정이 스쳐 지나갔고 그 순간 궁 바깥 어딘가에서 짙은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귀궁은 악귀와의 전투를 넘어서 왕실 내부의 저주와 음모로 향하고 있습니다. 팔척귀, 수살귀, 혼귀를 넘어서 이제는 정체불명의 내귀, 내귀의 등장이 예고되는 가운데 강철과 여비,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비비는 다음 화에서 더 큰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드러나는 여비의 진짜 정체, 강철의 과거, 그리고 왕실의 금기된 기록까지. 귀궁 7화 뇌피셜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나은 뇌피셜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